나 따라와. 걱정 마. 이번에는 귀신 안 마주쳐.
적의 공격이 끝났고
어디 한번 음미해 볼까?
아주 긴 꿈을 꿨어. 꿈속에 강이 나왔어. 아주 넓고 깊고 물살이 급했어.
어떻게 해야 휩쓸려 가지 않을 수 있을까? 얼마나 강해야 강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을까? 말해줘. 넌 항상 앞으로 걸어가고 있었잖아. 항상 내 앞에 있었잖아. 넌 절대 지지 않아. 넌 항상 해결해냈어. 그렇지? 빨리 깨어나. 연기하는 거지? 나 놀리는 거야? 빨리 일어나서 괜찮다고 말해. 날 봐. 나 때문일까? 내가 한심하게 네가 와주길 바랐기 때문에 네가 이렇게 된 걸까? 그럼 날 구하지 않아도 돼. 제발 너 자신부터 지켜. 빨리 일어나서 여기서 나가. 내 말 들려? 빌어먹을 블랙윙. 국장이랑 얘기 좀 하게 해줘. 바보야. 그렇게 자신을 탓하지 마. 난 줄곧 지켜보고 있었어. 넌 분명 세상에서 제일 대단한 사람이잖아.
알아. 나도 너희와 함께하고 싶어. 하지만 국장이 이런 상태인데 내가 아무리 약해도 잃고 싶지 않은 게 있어. 난 여전히 약해. 하지만 내가 왔으니까 그럼 내 힘을 써볼게. 길을 비켜. 난 국장을 데리고 돌아갈 거야.
I stared at your photos when I felt alone. I sat in that corner waiting for a call. I danced with your shadow for so many nights. I dream of our future till the morning light. Now memories are fading into something real, like salt on a wound that's never gonna heal. I'm here in a place that should have been our home, and I'm sinking like a stone. I was there when the sun was going down. Nothing left to be held in my hand. I was there when my hope lost its crown. When it fell as if made of sand.
가. 집으로 돌아가.
지금부터 모든 인원은 내 명령에 따른다. 저들을 모조리 쓸어버려라.
돌격!
자, 이제 그만 자. 깨어있는 거 알고 있어. 일어나서 일해야지. 더 이상 늦장 부리면 블랙링을 쓰러뜨린 1등 공신도 내 차지가 될 거야.
와라.
우리의 소원이 곧 이루어질 거야.
부상자는 어디 있죠? 모두 여기로 데려와 주세요. 제가 치료하겠습니다.
우리 연합군도 진짜 참혹하게 깨졌네. 만세! <laughs> 빨리 도망가야겠다. 다시는 만날 일 없겠지? 엘라를 찾아볼까?
아, 마지막 순간에는 역시 니르바나에 기댈 수밖에 없었네요. 여러분이 지원해주신 큐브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후방 지원도 완벽했고요. 역시 명성 있는 대기업답습니다. 퀸그룹의 그 얼마 안 되는 재고는 여러분과는 비교도 안 되네요. 하, 과거는 잊고 제가 반드시 여러분의 선행을 크게 알리겠습니다. FAC와 서구 모두 니르바나의 좋은 인상을 가질 수 있게 하겠습니다.
이번에 의장님은 너무 제대로 행동했고 너무 눈에 띄셨습니다. 머지않아 표적이 될 겁니다. 이제 두 번째 총알을 막아줄 사람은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저를 노리는 사람은 늘 있었습니다. 만약 누군가 두 번째 총을 쏘려고 한다면 저는 반드시 그 총이 최대의 위력을 발휘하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laughs> 저는 이제 혼자가 아니니까요. 당신마저도 제게 이렇게 친절히 조언을 해주시니 이거 참 앞길이 환하군요.
이겼어? 우리가 이긴 거야? 좋아, 참, 깜빡할 뻔했네. 난 그냥 모두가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아도 돼서 기뻐하는 거야. 이방인이 진 게 좋다는 건 아니었어. 시빌라도 이방 사람이니까. 네 고향이 무사하길 바라.
무슨 뜻인지 알아. 고마워.
시빌라, 넌 디스를 증오하는 거야?
아, 그건 그렇고 네가 만난 그 옐레나라고 했나? 그 신성 출신 아가씨 앞으로 또 올까? 그녀 친구 중에 사이폴이라고 이방 혈통인 사람이 있더라? 인연이지 뭐. 마음에 들면 자주 불러내.
맞는 말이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모든 게 끝나고 세상이 좋아지면 다시 찾아와 줄래? 신디케이트에도 의체인들이 많고 이방인들도 있어. 네가 좋아할 거야.
응, 고마워. 다음에 또 봐.
이방인 중에도 좋은 사람이 있네. 들었어? 이번에 큐브 결함을 메울 수 있었던 건 퀸 그룹의 도움이 컸대. 이리나 회장이 특수공작원들에게 구속되기 전에 미리 큐브와 화이트 샌드 항로를 준비해둬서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됐어.
내가 증언할게. 진짜야. 밖에서는 퀸그룹 회장이 그 캠벨 쓰레기 같은 아버지한테 쫓겨서 여기까지 도망쳤다는 소문도 있어. 피셔하고는 진작에 인연 끊었다고. 디스야말로 그녀를 진짜 받아준 고양이지.
우리 동생 참 냉정하네. 일찍부터 디스에 베팅하고 이렇게 빨리 진흙탕에서 벗어나다니. 혹 기회가 되면 이국에서 객사한 친족의 유고를 찾아 정성스럽게 묻어줄 수 있겠나? 농담이야. 넌 그런 오빠가 있었다는 것도 기억하지 못하겠지. 디스시티에서 네 생일을 축하해주려고 했는데 이게 바로 대가인가?
<laughs> 그녀는 날 같은 부류라고 생각했어. 자기가 날 이해한다고 믿었지. <laughs> 어리석긴. 대체 누가 그들을 이렇게 만든 걸까? 피셔? 지아? 잊지 않을 거야. 그녀들을 속이고 이용하고 죽음으로 내몬 녀석들. 절대 용서하지 않겠어.
이게 바로 오염되지 않은 족쇄인가? 확실히 깨끗하네. 그런 끈적하고 왜곡된 느낌이 전혀 없어. 너 한 달 넘게 이런 오염을 안고 나랑 여기저기 돌아다닌 거야? 내가 예전엔 진짜 널 얕봤네. <laughs> 아쉽네. 정말 널 갖고 싶었는데. 하지만 넌 확실히 전장에 속하지 않아. 아무튼 고마워, 나의 동맹. 너희가 살아서 돌아올 수 있다니 정말 멋졌어. 네가 직접 가서 말해. 우린 니르바나 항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넌 이해 못하는구나. 너희가 잔검 부대를 구한 거야. 너희가 살아있다는 것, 그것이 그 전사들에게 가장 큰 구원이야. 너희는 정말 잘 해냈어. 무고한 사람들을 해치지 않았고 강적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았지. 믿지 못할 군령에도 맹목적으로 따르지 않았으며 지키고 싶었던 모든 이들을 지켜냈어. 몸을 칼날처럼 삼아서 운명을 향해 검을 겨누되 절대 굽히지 않는 그런 전사야말로 내가 제일 소중히 여기는 무기야. 너희가 목숨 걸고 싸운 매 순간은 진짜 눈부셨고, 이 승리는 어떤 비난에도 절대 더럽혀지지 않아.
인간 세상으로 돌아가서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 결정해봐. 이 전장에서 너희는 여전히 내가 자랑스러워하는 예리한 칼날이었어.
나 돌아왔어.
광란은 끝났어요. 편히.